남자들은 보통 크다고 하면은 기분이 좀 짱짱맨이니까 이렇게 어깨 으쓱하고 이것도 으쓱하니까.
안녕하세요. 27살 여자입니다. 조금 부끄러운 사연인데 남자친구의 소중이가 너무 커서 고민입니다. 그동안 만나봤던 남자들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이라서 남자친구가 하고 싶다고 할 때마다 솔직히 무섭습니다. 남자친구에게 말해봤는데 오히려 자신감이 넘친다며 신나서 더 세게 하더라고요. 그날의 경험을 떠올려보면 아직도 얼얼하고 아픈 느낌이에요. 그것만 빼면 정말 좋은 남자친구인데 어떻게 말을 꺼내야 제 마음이 잘 전달될까요?
아, 야래 야래. 이거 약간 제 얘기 같아가지고 야래 야래.
야래 야래는 뭐야?
아, 이게 또 내 흑염룡이 또 이렇게 날뛰어버렸구만. 아, 이거 참.
아, 근데 저 이거는 저 최근에 이런 얘기 들은 적 있어요. 저의 친구가 이것 때문에 고민이라고.
오.
얘기 들은 적 있어요.
저도 생각보다 이게 커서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신다는 거를 나중에 알았어요. 저는 무조건 크면 클수록 좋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자신감 있게 살았는데,
여자친구들이 그런 불평한 적 있어요?
아니요, 저는 다 좋아했어요. 예전에 한번 그런 얘기 했잖아요. 여자도 몸 구조가 다 다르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완전히 컸을 때 딱 맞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게 아픈 분들도 계시니까. 근데 여기서의 문제점은 제 생각엔 남자친구가 큰 건 2차적인 문제고, 그래서 아프다고 했는데 신나가지고 빠빠빠빠 했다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건 진짜 아니야. 그건 진짜 안 돼.
네. 이게 결국에는 이 관계는 배려잖아요, 배려.
그거 다쳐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다친다니까요. 이거 내 안쪽에 이렇게 상처가 날 수 있어요. 그럼 치료도 힘들고 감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데, 물론 남자분의 심정은 이해가 가요. 남자들은 보통 크다고 하면은 기분이 좀 짱짱맨이니까 이렇게 어깨 으쓱하고 이것도 으쓱하니까. 그래서 뭐 이렇게 좀 나의 강력한 거를 이렇게 좀 주장하고 싶었겠지만, 자꾸 제가 손을 좀 이렇게 <laughs> 제 손을 바라보지 말아주실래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찍지 마! 이 손 찍지 마! 아, 나 이러고 있을 거야. 기본적으로 애무의 시간을 많이 들이셔야 돼요. 아니 진짜라니까요?
<laughs>
이게 그러니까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매회 매회 느끼는 건데 왜 이렇게 전문가예요?
네. 네? <laughs> 아니 왜요?
아니, 너무 전문가여서 내가 아니라고 할 수가 없는 지경이야.
아, 맞죠?
맞아서.
이게 애무의 시간을 많이 들여야지 그 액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여자분들은 그걸 많이 할수록 안쪽이 더 공간이 넓어지고 풀어져요. 그래서 이걸 많이 할수록 더 솔직히 안 아프죠, 그럴수록.
선생님 아니에요, 선생님.
맞죠, 맞죠, 맞죠.
저도 처음 한 것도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제가 혼자 진행할 때는 사실 뭔가 혼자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약간 전문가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존슨 전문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약간 좀 이제 공인된 지식, 여자분께서 이제 인증을 해주시니까.
에? 아. <laughs>
그러니까 이건 진짜 애무의 시간을 많이 들이셔야 돼요.
이게 크면은 문제가 뭐냐면 아프기 시작하면 무서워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관계를 할 때 몸이 얼어버려서 제대로 느끼기도 힘들고, 그래서 남자분이 진짜 배려를 많이 해줘야 되는 부분이기는 해요.
더 안 됐고.
이거 한번 멀어지면은 진짜 아예 돌아올 수가 없기 때문에
아, 근데 그런 거 진짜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죠?
이완시켜주는 게 중요한데, 그게 아니면 보통은 헤어지더라고요. 이건 제가 헤어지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헤어지더라고요.
아, 헤어지더라. 해결을 해주고 싶은데.
작아도 헤어지고 커도 헤어지고.
그니까.
참 어렵다.
너무 슬픈 것 같아.
이게 참 <clears throat>
천생연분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닌가 봐요. 그게 모든 게 다 맞았을 때 천생연분이 되는 거잖아요.
그 천생연분의 속궁합은 없을 거예요, 일반적으로.
아니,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런가?
백년해로 하는데 그게 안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백년해로를 하는데 중요하죠, 당연히.
완전 3대 욕구 중에 하나인데?
그게 없으면은 3대 욕구면은 뭐죠? 식욕, 수면욕, 성욕인가요? 맞죠? 그쵸.
그러니까 천생연분 따로 있나 봐.
천생연분이 따로 있긴 하죠. 근데 해결책을 진짜 이건 드리기가 애매한 게, 작은 거를 크게 느껴지게 하는 건 도구를 통해 가능한데 큰 걸 작게 하는 건 제가 알기로는 안 되거든요.
줄일 수가 없어. 아, 그럼 아주 천천히 하는 건 어때요?
진짜 천천히 해야죠. 그러니까 넣을 때도 삽입도 이렇게 빡 하면 안 되고 매우 천천히 이렇게 하다가 아프다 싶으면 잠깐 뺐다가 다시 이렇게 들어갔다가 터널 이렇게 슬슬 파내듯이 아주 천천히 해야 됩니다.
아, 그 방법밖에 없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좀 남자분이 지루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정말 이제 그거를 통해서도 본인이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게끔.
일단은 겁을 없애주는 게 제일 중요하겠다.
네, 그게 중요하죠.
그쵸? 두려움을 없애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솔직하게 얘기를 일단 했는데도 남자친구가 반쯤은 장난으로 받아들였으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은 진짜 진심이라 얘기를 해서 해결책을 제가 말씀드린 거를 한번 남자친구분께 말씀을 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언파주를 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게 해주시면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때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네.
이번 거는 해결책 시도해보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